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소개받은 김성진이라고 합니다. 요즘 돈 빌리는 것보다 어려운 게 시간을 빌리는 건데요. 이렇게 귀한 시간을 기꺼이 내주신 분들, 또 이곳에 함께해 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모두에게 한순간도 헛되지 않도록 이 5일간의 시간이 내 인생에서 정말 기억에 남는 유익한 시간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간절합니다. 제목이 성경 강연회입니다. 제가 설명드려야 될 내용이 있는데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주시는가 그 내용을 5일에 걸쳐서 설명드릴 겁니다. 각각의 요일마다 설명드려야 될 내용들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오늘 그리고 내일 그리고 금요일까지 이어지는 내용들 그 큰 맥을 잘 이해하시면 성경이 나에게 꼭 필요한 말씀이었고 하나님 없이 내가 살 수 없다는 것 마음에 분명히 공감하고 또 믿음이 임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모두에게 유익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 시작하는 말씀으로 성경 갖고 계시면 한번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신약성경 히브리서 3장 4절 말씀을 찾으시겠습니다. 혹 성경이 없으시면 앞에 띄워드리는 화면을 보셔도 좋습니다. 히브리서 3장 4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3장 4절 작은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라. 자, 집마다 지은 이가 있다. 마찬가지로 만물을 지으신 이도 계신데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자, 이것을 설명해 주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설명해 주는 많은 말씀들이 있지만 오늘은 특별히 이 말씀으로 시작하고자 합니다. 모든 집들은 다 각각 누군가에 의해서 지어졌습니다. 어떤 집을 보면서 저 집을 누가 지었는지 우리가 혹 모를 수는 있지만 누군가 그 집을 지은 사람이 있다라는 사실은 알 수 있죠. 자, 건물, 집, 이런 인공물들은 사람의 지성과 능력이 개입된 흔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웅장하고 아름다운 건축물을 보면 이런 생각이 들죠. 아, 저걸 누가 지었을까? 과연 저걸 누가 만들었을까? 그래서 그런 사람들의 이름이 알려져서 유명해지기도 하고 그런 건축물이 지어진 도시가 유명해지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인공물들 외에 자연물들, 특별히 생명을 갖고 있는 자연 만물들 안에는 누군가의 능력과 지성이 개입된 흔적이 없을까요? 성경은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화면을 보시죠.
집들이 많죠. 손으로 일일이 셀 수 없을 만큼 많은 집들이 이 사진 속에 들어 있습니다. 이 모든 집들은 다 누군가에 의해서 지어졌죠. 이 중에 자연 발생적으로 생겨난 집은 단 한 채도 없습니다. 다 누군가가 계획했고 그리고 능력을 발휘해서 지어 올린 겁니다. 오래전에는 집을 짓는 사람들이 주로 석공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유럽에도 또 중동에도 주로 석공들이 이 수학적인 지식을 바탕으로 돌을 재단하고 그리고 쌓아 올리고 연결해서 때로는 아주 웅장하고 아름다운 건축물들을 지어내는데 이들은 전문 인력으로 인정받았습니다. 이들이 하는 일은 아무것도 없는 버려진 땅에 이들이 가서 실력을 발휘하면 거기에 사람이 거할 수 있는, 살 수 있는 공간이 탄생합니다. 그러니까 예나 지금이나 없었던 것을 생겨나게 하는 능력, 없는 것을 만들어내는 능력을 특별한 능력으로 인정합니다. 자, 능력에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배울 때 그냥 그런 분이 계시다라는 막연한 생각이 중요한 게 아니라 능력을 가진 그분이 계시다, 이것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경을 배운다는 게 뭘까요? 하나님을 만난다는 겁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만날 때 평범한 사람을 만나는 것도 유익하지만 탁월한 능력의 소유자를 만나는 건 특별한 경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능력의 소유자, 특별히 세상 만물을 창조하신 능력자다라는 것을 아는 것, 이건 성경을 배울 때 굉장히 굉장히 중요합니다. 모차르트라는 음악가를 아시죠? 모차르트의 곡을 훌륭히 연주해내서 명성을 얻은 연주자들이 참 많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얻은 명성이 아무리 클지라도 모차르트의 명성만은 못하죠. 자, 이 사람들은 이미 있는 곡을 훌륭히 연주해낸 사람들이고 모차르트는 세상에 없던 곡을 작곡, 만들어낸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능력도 다 같은 능력이 아닙니다. 오늘 특별히 창조의 능력, 창조주 하나님에 대해서 먼저 배워보겠습니다. 자, 미국 콜로라도에 누가 산 위에 집을 지었더라고요. 왜 산 위에 집을 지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집을 아주 기가 막히게 지어놨습니다. 자, 우리 집 얘기로 시작했으니까 잠깐 이 화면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집 마음에 드시나요? 가격이 얼마인가 봤더니 언뜻 얼마라고 읽어야 될지 모를 단위수가 굉장히 높더라고요. 자, 이 집을 소개하는 영상입니다. 주방을 비춰줄 때 저기가 어딘가 굳이 설명을 듣지 않아도 주방인지 한눈에 알 수 있죠. 왜 그럴까요? 그 용도에 딱 부합되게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실은 거실의 용도에 부합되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잠깐만 둘러보면은 무슨 용도로 지어진 공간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화면에 나오지 않지만 가족용 극장이 이 집에 있더라고요. 전동식 암막 커튼이 창문 쪽에 달려 있고요. 푹신한 의자가 지그재그로 배치되어 있어서 앞사람 머리에 화면이 가리지 않도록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대형 스크린이 앞에 놓여 있습니다. 이거 뭐 하는 장소입니까? 물어보지 않아도 잠깐 살펴보면 그 용도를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이유는 각각의 공간이 목적에 딱 부합하게 설계됐고 그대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집만 그런 게 아닙니다. 집도 겉모양을 봤을 때 또 안에 들어가서 살펴봤을 때 안팎으로 다 목적을 느낄 수 있잖아요. 그리고 누군가가 능력을 발휘했다라는 흔적을 발견할 수 있는데 자연물도 마찬가지입니다. 살아서 생명 활동을 하는 모든 동식물들을 보면 겉으로 봤을 때 또 그 속을 봤을 때 누군가의 능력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그들은 굉장히 목적에 부합한 형태를 갖고 있습니다. 자, 하늘을 날아다니는 새들, 그들의 모습을 보세요. 하늘을 날기에 딱 좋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왜 그들의 뼈는 육지 동물들의 뼈랑 다르게 특별히 특별히 경량화되어 있을까요? 왜 물속에 사는 고기들은 물속에서 그렇게 물의 저항을 줄여가면서 쉽게 헤엄칠 수 있도록 그 모양이 갖춰졌을까요? 효율을 극대화하기 위한 노력의 흔적이 보여집니다. 누가 그 일을 해냈는지 우리가 모르지만 우연히 그 모든 것이 완성됐다고 생각하기에 뭔가 부자연스럽습니다. 그 각각의 생물들을 열어서 그 속을 들여다봐도 마찬가지입니다. 몸속의 각종 기관들, 장기, 이것들이 딱 필요한 모양과 형태로 필요한 위치에 정확하게 배치되어 있고 그것들이 서로 이어져서 조화롭게 생명활동을 유지해 갑니다. 설계된 흔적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건축물을 보면서 와, 저걸 누가 만들었을까? 이 생각과 자연 만물을 보면서 저걸 다 누가 만들었을까? 이 생각은 동질입니다.
이걸 너무 종교적인 선입관으로 보면 성경을 믿는 사람들이나 하는 말로 생각하기 쉬운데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성을 발휘하면 우리의 논리는 자연스럽게 그쪽으로 흘러갑니다. 이 모든 걸 누가 했을까? 성경은 이 자연 만물들이 누군가에 의해서 만들어졌다라고 선언합니다. 자, 이 말씀도 보시죠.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게 되나니 그러므로 저희가 핑계치 못할지니라. 그의 하나님을 말씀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분이 만드신 피조물 만물에 들어가 있다. 만물을 자세히 관찰하는 사람은 하나님 안 계시다라는 거 핑계댈 수 없다는 겁니다. 자, 뛰어난 예술가들은요, 자기 얼굴을 세상에 보여주기 전에 먼저 자기 작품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어떤 유명한 조각가나 화가, 그들이 어떻게 생겼는지를 모를지라도 그들의 작품은 아는 경우가 많잖아요. 자, 하나님을 보고자 하기 전에 그분이 남기신 작품을 보면서 그분의 능력을 생각해 보는 것이 순서입니다. 어떤 분은 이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하나님 보여달라고. 보면 믿겠다고. 그 뒷감당을 어떻게 하시려고. 출애굽기에 보면은요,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니라. 죄를 갖고 있는 사람이 거룩한 하나님을 마주 대했을 때 살지 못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먼저 생각하고 그분이 과연 어떤 분인가에 대한 깊은 묵상이 있어야 되겠어요. 자, 하늘에서 바다를 내려다보면 이제 이런 모양입니다. 너무 높이 떠서 내려다보면은요, 아무리 큰 배가 바다에 떠 있어도 그것이 개미처럼 작게 보일 수 있어요. 근데 실제로 그게 개미처럼 작은 게 아니라 멀리서 보기 때문에 작아 보이는 겁니다. 다가가면 의외로 큰 물건일 수도 있습니다. 자, 우리가 무언가를 관찰하거나 무언가를 알아보고자 할 때 다가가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멀리서 보면은 온갖 오해와 착각이 우리를 혼란스럽게 만들어요. 자, 실제 개미를 한번 볼까요? 우리는 흔히 이거 미물로 생각하기 쉽습니다. 근데 개미가 정말 미물일까요? 이렇게 서서 개미가 한 마리 지나가는 걸 보잖아요. 그럼 까만 먼지 하나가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죠. 하지만 가까이 다가가서 보면은 이건 절대 미물이 아닙니다. 기가 막힌 작품이에요. 자, 이것에 대해서 선구적인 역할을 했던 사람이 있죠. 장 앙리 파브르, 파브르 곤충기를 썼던 사람이에요. 그 마을 사람들이 파브르에 대해서 기억하는 모습은 항상 길바닥에 엎드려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지나갈 때도 그 사람이 엎어져 있고, 돌아올 때도 보면 그 자리에 엎어져 있고, 하루 종일 땅에 엎어져서 확대경을 눈에 들이대고 뭔가 하루 종일 관찰하고 있어요. 곤충입니다. 그 사람이 남긴 글 덕분에 우리는 곤충에 대해서 드디어 눈을 뜨게 됐어요. 하찮은 것은 없습니다. 개미의 생태를 보면요, 심지어 사람보다 지혜로운 면이 있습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저걸 어떻게 알았을까? 저걸 어디서 배웠을까? 저 능력을 어디서 익혔을까? 자, 다큐멘터리 영상 중에 일부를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사회성 곤충인 개미는 위가 두 개 있습니다. 여분의 위 하나인 영양분을 농축해 저장해뒀다가 동료에게 나눠줍니다. 마치 갓난아기처럼 먹는 것 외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애벌레에겐 이 농축액이 이유식입니다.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공주개미 애벌레가 실을 토해내 고치를 만들고 번데기가 됩니다. 보모들은 하루에도 몇 번씩 번데기를 옮겨가며 최적의 온도와 습도를 맞춰줍니다. 그래도 습도가 높으면 번데기 껍질을 뜯어내어 나용 상태로 돌봅니다. 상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개미들의 지혜죠. 이렇게 개미들의 육아 방법은 다양합니다. 투명하지만 몸의 형태가 뚜렷합니다. 약 3주 후 공주개미가 우화를 마쳤습니다.
자, 개미들이 전쟁도 하는 거 아시나요? 어떤 개미들은 약삭빠르게 해요. 다른 개미들이 그 땅을 파고 집을 완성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리고 너무나 얄밉게도 쳐들어가서 그 집을 빼앗습니다. 마치 전쟁할 때 아군 적군 그 피아 식별하듯이 개미들도 그런 노력을 해요. 특정한 페로몬을 뿌려서 누가 아군인지 적군인지를 구분하고 자기들도 작전을 짜고 전쟁을 하고 땅을 빼앗곤 합니다. 자, 이런 개미들은 주로 땅 속에 집을 짓잖아요. 근데 집을 땅 위로 지어 올리는 개미도 있습니다. 자, 이런 개미가 있어요. 자, termite라고 해서 흰 개미라고 하는 겁니다. 이들이 집을 지으면 위로 한 5m, 높게는 6m까지 집을 지어 올립니다. 자, 더운 지역에 사는 개미들인데 이 개미 집을 보고 영감을 얻어서 어떤 건축가가 건물을 지었어요. 굉장히 유명한 건물입니다. 짐바브웨, 굉장히 더운 나라죠. 여기에 이스트게이트 센터라는 이름으로 지어진 건물이 있어요. 이 건물의 특징은 안에 에어컨이 없습니다.
굉장히 더운 나라인데, 그런데 이 건물 안 어느 곳에 있든지 선선한 바람이 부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어느 곳에 있든지 선선한 기운을 느낍니다. 공기가 계속 순환해요. 사무실에도 에어컨이나 선풍기가 필요 없습니다. 자, 내부 구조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 사람이 설계한 사람인데 우리가 이스트게이트를 설계할 때 흰 개미집을 봤습니다. 자, 보고 따라했다는 거예요. 개미집의 내부 구조를 보면 선선한 공기가 아래쪽으로 들어가서 그 안에서 순환을 하면서 더운 공기를 밖으로 밀어냅니다. 자, 개미가 참 지혜롭잖아요. 자기가 집을 지어놓고 집의 내부 공기를 순환시키고 온도가 너무 뜨거워지지 않도록 유지하는 거예요. 관리 능력이 있습니다. 개미들은 자기가 무슨 일을 해야 되는지 알고 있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알고 있습니다. 자, 벌들을 보세요. 어느 나라에 살고 있는 벌이건 모양이 다 똑같습니다. 똑같은 모양으로 집을 지어요. 육각기둥 모양입니다. 이 작은 곤충들도 자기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알고 있고 어떻게 그 일을 해야 되는지도 알고 있습니다. 한국에 있는 벌도 이 모양으로 집을 짓고요. 미국에 사는 벌도 이 모양으로 집을 짓고 지구상 어디에 사는 벌도 다 육각기둥 모양으로 집을 짓습니다. 이 모양의 특징은 일단 대단히 견고합니다. 대단히 견고한 구조예요. 그리고 같은 양의 재료를 가지고 집을 만들려고 했을 때 육각기둥을 붙여서 만드는 이 모양이 가장 많은 꽃가루와 꿀을 저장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자, 이건 시행착오를 통해서 얻은 결과가 아니에요. 처음부터 이걸 알고 태어나는 겁니다. 자, 물이 흘러가는데 나뭇가지들을 잔뜩 꺾어다가 물길을 막고 한쪽 수위를 높여놨어요. 누가 이런 만행을 저질렀을까요? 이게 누구 작품일까요? 굉장히 소심하게 답변하셨습니다. 맞는 것 같아요. 들렸습니다. 자, 이 친구예요. 비버. 표정 보세요. 아, 들켰다. 이 표정이잖아요. 자, 얘가 집을 지어놓으면 이제 이런 모양이 됩니다. 나뭇가지들이 떠내려오다가 저절로 쌓인 게 아니라 사실 요 안에 비버가 살고 있어요. 근데 왜 댐을 만들까요? 물의 수위를 높여야 자기 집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수위를 높여야 자기 집에 입구와 출구를 물 속에 딱 담궈 놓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육지 생물들이 자기를 잡으러 오지 못한다는 겁니다. 굉장히 훌륭한 전략이죠. 자, 이 집 위에는 웬만한 육지 동물들이 올라타도 무너지지 않을 정도로 집이 견고합니다. 자, 요즘에는 애들이 놀이터에서 놀 때요. 놀이터에서 놀 때, 우레탄 위에서 놀더라고요. 모래가 거의 없어졌죠. 근데 제가 어릴 때 놀이터는 다 모래바닥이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쭈그리고 앉아서 이런 거 했던 기억이 나요. 한 손을 모래 밑에 파묻고는 다른 한 손으로 그 위를 두드리면서 두꺼봐 두꺼봐 헌집 줄게 새집 다오. 이거 기억하세요? 기억나시면 연식이 좀 되신 건데요. 네.
근데 그때는 솔직히 전 두꺼비가 어떻게 생겼는지도 잘 몰랐습니다. 저도 서울에서 나고 자랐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잘 자연과 가깝지가 않았어요. 근데 요즘 아이들은 더 심각합니다. 왜 그럴까? 왜 자연에 대한 경외감이 없고 하나님에 대한 생각이 이렇게 무딜까 생각해 봤더니 도시 문명과 자연 사이가 너무 이격됐습니다. 우리가 자연을 어디서 관찰하죠? 동물들을 어디서 봅니까? 동물원에 가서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공간 안에 갇혀있는 동물들을 보잖아요. 새장에 갇혀있는 새를 보고요. 우리 안에 갇혀있는 짐승을 보고 식물원 안에서 자라고 있는 식물들을 봅니다. 그러니 우리는 자연에 대한 경외감이 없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실상은 이 도시 문명이 대자연에 얹혀 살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도시 문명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이거에 만족할지는 모르지만 우리는 대자연의 부분 집합에 불과합니다. 눈을 돌려서 자연에 대해서 깊은 생각에 잠기면 이 모든 걸 누가 했을까라는 생각, 그 생각이 전혀 부자연스럽지 않습니다. 이건 종교인들만 하는 생각이 아니라 우리 누구나 한 번쯤 마음 깊이 해볼 수 있는 생각이라는 거예요. 자, 레위기에 이런 말씀이 있는데요. 레위기 11장에 성경의 동물들에 대한 말씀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특별히 토끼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토끼도 새김질은 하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였으므로 너희에게 부정하고, 새김질, 보통 되새김질한다 그럴 때 이 새김질이거든요. 반추동물들 아시죠? 소, 양, 이제 이런 것들은 음식을 대충 씹어서 삼킵니다. 근데 위가 하나가 아니에요. 위가 공간이 나눠져 있죠? 그리고는 시간이 있을 때 먹었던 음식물을 다시 개워냅니다. 그리고 뱉어내는 게 아니라 입안에 물고 다시 씹어요. 그리고 다시 삼키죠. 자, 그러면서 소화를 시키는데 토끼는 반추동물의 위 구조를 갖고 있지 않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성경이 잘못 기록된 것이 아니냐 이 의심을 한참 동안 했습니다. 근데 세월이 많이 지나서 지금으로부터 아주 가까운 과거에 학자들이 관찰했더니 위 구조는 다르지만 사실상 새김질을 하고 있더라. 이걸 발견했습니다. 자, 토끼가 아주 희한하게 식사를 해요. 먹이를 주면 일단 먹이를 먹어요. 그리고 삼킵니다. 변을 보는데 두 종류의 변이 나와요. 하나는 버리는 변, 단단한 변이고요. 하나는 다시 먹는 변. 유쾌하진 않죠. 이 무른 변이 있어요. 부드러운 것. 자, 이것을 먹습니다. 근데 너무 더럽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걸 먹지 않으면 토끼는 죽습니다. 자, 내장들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유난히 맹장이 발달한 게 토끼예요. 그래서 노란색 화살표로 표시된 부분을 보시죠. 소장에서 대장으로 이동하며 입자가 작은 섬유질은 맹장으로 이동하여 맹장변이 되고, 이것이 나중에 나오면 그것은 다시 먹는 변이 돼야 돼요. 단백질이 그 안에 굉장히 많이 들어있고요. 비타민 B군과 K가 들어있습니다. 자, 이거 먹지 않고 계속 버리잖아요. 그러면 영양의 불균형이 와요.
그 시간이 계속되면 죽을 수도 있습니다. 자, 성경 레위기는 3500년 전 기록이에요. 성경이 얼마나 놀랍습니까? 잘 먹네요, 그죠? 얘가 한가롭게 먹고 있지만 나름 치열하게 사는 애들입니다. 자, 부드러운 배설물을 인위적으로 치워버리면 토끼는 영양실조와 소화불량에 걸리게 된다. 자, 두 종류의 변을 보는데 왼쪽 거 단단한 변은 버리고요. 오른쪽 거 무른 변, 이거 식변이라고 해요. 자, 이걸 먹어야 됩니다. 상담하다가 어떤 학생이 물어보더라고요. 이제 고등학생인데, 저 선생님, 저 궁금한 게 있어요. 뭐니? 그랬더니 토끼는 단단한 변과 무른 변을 어떻게 구분해서 골라 먹나요? 그래요. 그래서 이걸 왜 물어볼까 그랬더니 왜 물어보냐고 제가 되물었어요. 그랬더니 단단한 변을 먹을까 봐 걱정된다는 거예요. 자, 그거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토끼 걱정할 때가 아니고요. 이 짐승들이 먹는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감각이 발달해 있습니다. 자, 다음 걸 한번 보세요. 먹는 얘기 좀 해드립니다. 자, 프레드 프로벤자라는 유타 주립대학 명예교수가 있어요. 이 사람이 자기 평생을 행동 생태학을 연구하는 데 바쳤습니다. 이 분야의 대가입니다. 우리나라 EBS 방송에도 나와서 이 관련된 내용을 설명하기도 했던 그런 분이에요. 자, 이분이 쓴 책에 아주 인상 깊은 실험 몇 가지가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제가 한 4가지 정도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자, 어떤 사람이 실험을 했는데 쥐를 데려다가 부신을 제거했어요, 몸속에. 자, 그러면 염분을 비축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게 해놓고 이 토끼에게 맹물하고 이 쥐에게 맹물하고 소금물 중에 선택해서 먹을 수 있게 했더니 어디로 왔을까요? 다 소금물 쪽에 와서 이걸 먹습니다. 자, 그 다음 또 다른 쥐에게 수술을 해서 부갑상선을 제거시켰어요. 자, 이렇게 되면 보통 2주 안에 쥐가 죽습니다. 왜 죽는가? 근육 강직으로 죽어요. 자, 그리고 맹물과 젖산 칼슘 용해액을 주고 선택해서 마시게 했더니 다 이쪽으로 와서 젖산 칼슘 용해액을 먹고 자기 생명을 연장시키더라 이겁니다. 자, 이걸 먹으면 내가 산다라는 걸 어떻게 알까요? 머리로 생각하고 분석해서 알아낸 게 아니고요. 몸에서 그게 땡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존 프로그램이 가동하기 시작한 겁니다. 자, 또 다른 예를 보겠습니다. 이 쥐는 필수 아미노산 중에 일부를 일부러 공급해주지 않았어요, 실험자들이. 자, 그리고 나서 일정 기간이 지난 다음에 다양한 음식을 주고 그 먹이 중에 선택해서 먹게 했더니 자기 몸에 결핍된 그 아미노산이 함유된 먹이를 선택해서 먹더라 이겁니다.
자, 무엇을 먹으면 결핍된 영양분이 들어온다는 걸 알았을까요? 그거 어떻게 알았을까요? 자, 그 다음 약을 주사해서 일부러 당뇨병에 걸리게 했습니다. 사람 참 못됐어요. 이런 실험을, 이게 사람 살려고 하는 실험입니다. 쥐한테 약물을 주사했어요. 이 쥐가 당뇨병에 걸렸습니다. 혈당 수치가 올라가요. 자, 이렇게 일정 시간을 보낸 다음에 다양한 먹이를 제공하고 알아서 먹게 하면서 어떤 먹이를 주로 먹는지를 관찰했더니 정말 놀랍습니다. 탄수화물 섭취를 대폭 줄이고요. 대신 단백질 섭취를 늘려요. 그리고 피를 뽑아 검사하면 혈당이 제어되고 있습니다. 자, 짐승들이 이걸 어떻게 알았을까? 배워서 아는 게 아닙니다. 어미 쥐는 새끼 쥐한테 이걸 가르쳐 준 적이 없어요. 그리고 이 새끼 쥐는 난생 처음 이런 상황을 겪어보는 겁니다. 그런데도 생존 프로그램이 가동 시작하면 자기가 어떻게 해야 생명을 조금이라도 연장해야 되는지 본능적으로 알잖아요. 동물학자들이 이게 너무 신기해서 어떤 학자는 이런 말을 합니다. 혹시 동물들이 거의 세포 단위에서 이걸 인지하는 거 아닌가? 이런 것도 궁금해해요. 아직 다 밝혀내지도 못했습니다. 우리가 보통 진화론에 대한 얘기 많이 들었죠. 학창시절에. 생물의 진화, 어떻게 지금처럼 다양한 동물들과 식물들이 살고 있을까? 원생생물에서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가지치기를 하면서 각각 종류대로 분화되고 지금 이런 모양의 생태계로 진화됐다. 우린 그렇게 배운 적이 있습니다. 배웠지만 그걸 깊게 고민하고 그 사실 여부를 따질 기회는 사실 별로 없었습니다. 진화론의 굉장히 중요한 큰 축이 뭐냐 하면 겉모양, 형태를 보고 논하는 겁니다. 현존하는 생물 중에 이런 모양을 갖고 있는 종이 있고 또 이런 모양을 갖고 있는 종이 있는데 그 모양의 유사점이 있잖아요. 그럼 오랜 세월을 기다리면 이 종에서 이 종으로 진화될 수도 있겠다라는 아이디어예요. 찰스 다윈이라는 사람이 종의 기원이라는 책을 썼을 때 진화론의 출발점이 사실상 그 사람이잖아요. 그 사람이 갈라파고스 군도에서 핀치새를 관찰하면서 그 영감을 얻었거든요. 그때 관찰한 내용이 뭐죠? 핀치새의 몸집의 크기, 부리의 모양, 자, 겉모양의 차이를 보고 그 힌트를 얻었습니다. 그 이후에 진화론의 큰 축은 형태예요. 생김새. 하지만 겉모양이 전부가 아니죠. 동물학자들의 연구 결과를 보세요. 만약 진화가 사실이라면 겉모양의 변화뿐 아니라 이 몸속에 일어나는 모든 소화 메커니즘, 생명활동, 이 모든 것들이 다 동시에 진화돼야 됩니다. 굉장히 복잡하고 정교한 겁니다. 단지 복잡하기만 한 게 아니라 치밀하고 정교합니다. 이것이 다 우연 발생적으로 이 완성 단계까지 왔어야 돼요. 전 그게 그렇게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가끔 제가 사용하는 아이폰에 뭐 업데이트 하세요, 뭐 OS 업데이트 하세요라고 뭐가 와요. 저는 이게 잘 안 합니다. 왜냐하면 그걸 자꾸 하다 보면은요, 불편한 일이 하나 생기는데 나중에는 다 느려집니다, 핸드폰이. 그래서 가끔 한 번씩 하는데, 우리가 지금 바라보는 생태계 자연은 업데이트가 필요한 상태가 아닙니다. 이미 완성된 상태를 우리는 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 발전하고 있는 단계가 아니라 최종 완성된 작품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한 가지 상상해 볼까요? 어떤 짐승이 주로 섭취하는 먹이가 바뀌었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진화의 과정이라고 한번 상상해 보죠. 자, 새로운 먹이를 먹기 위해서는 치아의 구조가 바뀌어야 될 거예요. 그래야 그 음식을 드디어 씹거나 자르거나 삼킬 수가 있겠죠. 하지만 치아의 모양이 바뀐다고 새로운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장기의 구조도 바뀌어야 되고 장내 미생물까지 싹 바뀌어야 됩니다. 겉모양이 전부가 아니라는 겁니다.